오늘은 오랜만에 등교 수업을 하는 날이에요. 스쿨버스를 탈 때는 버스 선생님이 항상 반갑게 맞이해주세요. 학교에 가는 날은 항상 설레어요. 버스 안에서 친구들과 소곤소곤 이야기를 나누고 오늘은 학교에서 어떤 걸 배울지 생각도 하고 창밖도 구경하다 보면 금방 학교에 도착해요. 나는 스쿨버스에서 내릴 때 항상 기분이 좋아요. 왜냐하면 우리 김한정 교장 선생님이 사랑합니다 인사하면 나를 맞이해 주시기 때문이에요.
조심해서 가. 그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친구들과 학교 안으로 들어오면 먼저 열체크를 하고
36.3.
손 소독제로 손을 소독해요. 이제 교실로 올라가요. 친구들을 만날 생각에 벌써부터 신이 나요. 아침에는 큐티로 하루를 시작해요. 우리 반 선생님이 어려운 성경 이야기를 쉽게 설명해 주셔서 머릿속에 쏙쏙 들어와요. 큐티가 끝나면 친구들이 우리 반의 하루 생활을 위해서 기도를 해주어요. 친구들이 해주는 기도는 언제나 나를 든든하게 해줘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이 어서 나와 마스크를 벗고 친구들과 재미있게 뛰어놀고 싶어요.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수업이 시작되었어요. 어제는 온라인으로 수업을 했었는데 우리 학교 온라인 수업은 진짜 재밌어요. 학교에서 수업하는 것처럼 똑같은 시간에 집에서 친구들도 만나고 선생님들도 만나요. 그래도 학교에 와서 하는 수업은 선생님들과 친구들을 직접 만날 수 있으니 더 즐겁고 신이 나요. 중국어 시간에는 중국어 발음을 배우는 게 신기해요. 원어민 선생님 영어 수업 시간에는 거의 다 영어로 수업을 해주세요. 처음에는 긴장했지만 동작도 크게 설명해 주시고 활동도 많이 해서 영어가 재미있어졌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친절하게 챙겨주셔서 영어로 말하는데 자신감도 생겼어요. 드디어 점심시간이에요. 우리 영화초등학교 급식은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요. 밥 먹기 전에 손 소독도 꼼꼼히 하고 순서를 기다려서 맛있는 음식을 선생님께 받아요. 엄마가 급식은 영양소를 골고루 챙겨서 반찬을 만들어 주시는 거라 꼭 다 먹고 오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은 융합과학 수업이 있는 날. 재미있는 실험을 할 수 있는 융합과학 수업은 제가 좋아하는 시간이에요. 실험에서 만든 작품을 집에 가져가서 가족들에게 보여주면 어깨가 으쓱하고 자랑스러워져요. 이제 창의미술 시간이에요. 다양한 미술을 하는 창의미술 시간에는 선생님이 항상 미술을 잘한다고 칭찬해 주셔서 뿌듯해요. 드디어 재능 수업 시간이에요. 재능 수업은 골프, 방송 댄스, 바이올린, 타악기, 펜싱 등 원하는 수업을 선택해서 배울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시간이에요. 벌써 수업이 끝나고 집에 갈 시간이에요. 친구들과 인사를 나누고 스쿨버스를 타고 집에 가요. 집에 갈 때는 친구들과 선생님과 헤어져서 아쉽지만 더 기대되는 내일이 있으니 괜찮아요. 내년에는 물 속에서 몸과 마음을 튼튼하게 해주는 수영 수업도 하고 겨울 스포츠인 스키를 배울 수 있는 스키 캠프도 가고 아름다운 선율의 오케스트라 정기 연주회도 참석하고 싶어요. 도담이의 영화초 학교생활 끝!